라미네이트를 또 했다고.
라미네이트?
야, 라미네이트는 저기 이에다가 하는 거 아니야?
영어 아, 잠깐, 라미네이트 나
라미네이트?
마리네이드 아니에요?
말이
미쳤네.
요거 <laughs> 왜 항상 모든 거에 코를 서비스 13,000원 들었다.
아, 와!
오늘 몇 번을 만난 거야?
이거 하자. 있어?
저희 오늘은 어디 가나요?
아, 조 팀장이 뭐 돼지고기 제품 받은 게 있다고 그 집으로 오래.
집이 어딘데요?
저기 선릉역인데 <laughs> 여기서 차 타고 가면 1시간 걸리거든? 내가 진짜 진짜 거래처에서 미팅하자고 강남으로 불러도 웬만하면 안 가거든?
어, 네.
나 그래서 나 진짜 한 달에 강남으로 나가는 일이 진짜 거의 없어. 특히나 이런 평일날 퇴근하고서는 더더욱이나. 야, 진짜 차 안 타고 왔으면 진짜 엄청난 욕을 하면서 왔을 거야, 이건. 어? 야, 원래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쏘리. 원래 손님이 그냥 직접 여는 거야.
어, 강아지가 있었네? 야, 나 화장실 가서 저기 손 좀 씻고 올게.
아, 씻고 먹어야지.
어, 손 좀 씻고 올게. 야, 이거 예전에는 내가 좀 나아졌는데 그래도?
뭐가 나아져.
자, 예전에는 진짜 내가 신발로 신고, 내가 신발 신고 들어갔잖아. 여기 내가 슬리퍼를 못 신어가지고.
에이, 그 정도는 아니다.
야, 뭐 한 청소 업체 한번 시켰을 저기 뭐 왔다 간 거야?
나 요새 이 정도야. 나 치우고 살아, 왜 이래. 그 정도는 솔직히 다 쳐.
야, 이런 샤워 이게 먼지 다 껴가지고 이런 거.
그거 안 써.
아, 그래?
저것만 써. 다 얼마나 깔끔해. 샤워 필터도 쓰고, 어? 바닥도 얼마나 깔끔하냐고. 이 정도면 양호하다니까?
청소해? 이 정도 여기서 씻는 게 좀 찝찝하긴 한데.
아, 진짜. 내가 또 나름 요만큼 인스타그램을 좀 인플루언서 한다? 대단한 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대단한 거 아닌데 어떻게 나한테 요청이 왔더라고. 그래서 감사하게 나한테 요거를 협찬을 해드릴 테니 요거 좀 드셔보시고 업로드 좀 해주세요.
응. 아, 어,
이게 온 거야.
아,
그래서 보니까 아니 이게 나 혼자 먹을 수 없는 양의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야. 이거 진짜 보면 알아.
뭐, 저거 봐봐봐. 보여줘봐.
내가 딱 이게 일단은 요게 또 설명서도 있는데 저기 김천, 경북 김천.
김천에 있는 흑돼지를 키운 거야.
아, 흑돼지야?
그냥 돼지 아니야. 흑돼지야. 나도 원래 흑돼지 좋아하거든?
야, 꺼내봐. 그럼 보자 한번. 뭐 부위가 뭐야?
이게 내가 또
부위가 뭐야? 아, 궁금. 아, 지금 진짜 약간 흑돼지라는 거니까 내가 약간 짜증이 좀 없어지거든.
그냥 보면 알아. 그치?
어,
돼지는 흑돼지야. 그래서 내가 이거 원래 진공 포장이 되어 있는 건데 내가 또 세팅해놨지 밑에.
어. 와, 미쳤네.
요거 <laughs> 왜 웃어?
아,
요거 돈마호크, 이거 목살, 그리고 이 오겹살 이거 두께 봐.
때깔 장난 아닌데? 와,
이걸 어떻게 혼자 먹냐고, 이 맛있는 걸. 그래서 내가 일부러 불렀어, 일부러.
아. 그러면은 담백한 것부터 구워야 되는데 그 목살부터 구워보자.
요거를 목살부터 먹어야지 당연히. 그리고 요거를 이게 약간 오일리하잖아.
어, 음.
라미네이트를 또 했다고.
라미네이트?
야, 라미네이트는 이 저기 이에다가 하는 거 아니야?
요거 말고. 아, 잠깐, 라미네이트 나
라미네이트?
마리네이드 아니야?
아, 내가 진짜 깜짝 놀랐다 지금. 라미네이트라고 하길래 내가
마리네이드. 아, 이거 가끔씩 진짜 너무 헷갈려.
아, 그래. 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마리네이드를 한 거야. 마리네이드 한 거야. 아, 이 소리 봐, 소리. 삼겹도 올려야지.
오겹이라며?
아, 오겹.
아,
이렇게. 또 요런 거 빠지면 섭하지.
아. 근데 저거 그거 알지?
뭐.
원래 위스키는 오픈해서 더 놔둬야 맛이 더 숙성되는 거, 부드러워지는 거 알지?
그거 자꾸 나한테 얘기하지 마.
아, 진짜로. 진짜로. 야, 여기까지 왔는데, 야.
내가 글렌피딕 10이면은 내가 오픈해야겠다.
아니, 내가 나는 한 잔 맛을 보자는 얘기야, 맛을.
저거 새 거라고.
그러니까.
아니, 저게 캡슐이면은 내가 오픈을 할 텐데 좀 연말이거나 우리 신년이거나 좀 중요할 때 해야지.
어.
아니, 내가 혹시 몰라? 연말에 남자친구 생기면 남자친구랑 이렇게 분위기 잡을 때 먹을 수도 있잖아.
아, 그때는 이제 내가 12년산 갖다 줄게, 그러면. 야, 우리 집에 15년산 새 거 있거든? 내가 그거 갖다 줄 테니까. 야, 어쨌든 짠 한번 해. 넌 어떤 거 먹을 거?
그래, 나 소주. 아, welcome to 대치동.
명성!
예!
어, 자.
아, 이때가 제일 행복해.
와, 와.
이거 찐텐으로 진짜 나온다, 찐텐. 와.
장난 아니네.
아니, 이 고기 두께감이 너무 좋아. 근데 맥주는 그 두 캔밖에 없어서 사와야 된다.
아니야, 술 많이 안 먹고 저거 글렌피딕 먹어야 돼.
자꾸 빨지 마.
야, 그냥 한 잔만 먹으면 돼, 한 잔.
위스키 먹는다고. 내가 그거, 얘 좀 이렇게 fresh하고, 간만에 이렇게 좀 남자친구 생기면은 딱 꺼내려고 했는데, 그 캡슐을 꺼내면은 그게 있어 보이냐고.
맛만 보면 돼, 맛만.
새 거를 까지 말고 난 평소에 먹는다.
아,
그럼
너뿐만 아니라 다른 남자도 이미
다른?
다른 남자가 왔을 때도 이걸 한 번씩 한 잔씩 했다.
나는 그러니까 여유 있는 여자 느낌으로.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 괜찮네. 먹었던 걸 보면 썸남이 났어. 남자친구가 썸남이 났어. 딱 보고 저기 글렌피딕에 좀 남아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 마셨네. 그러니까 너가 그럴 때 그러는 거지. 나는 좀 마음에 드는 애 있으면 우리 집에 데려와서 한 잔씩 마셔. 뭐 좀 마셔.
아, 이 나이에
아, 내가 말을 잘못했다. 한 잔씩 먹으라고 내가 말을 잘못했어. 아, 네. 약간 오해할 소지가 있는데, 약간, 그러면 이제 남자가 약간 더, 약간, 긴박감을 느끼는 거지.
술만 먹어?
응? 야, 원래 이런 거, 저기, 미디움 레어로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진짜, 흑돼지는 미디움 레어로 먹는 거 아니야?
근데 좋은 고기는 아니 목살
야, 목살 먼저 먹을게, 목살. 목살. 소금만 찍어서, 본연의,
목살은 무조건 순정으로 먹어야지.
아, 소금만 찍어서, 향이 미쳤네, 일단. 내가 고기, 이 돼지고기 향을 맡진 않는데.
육즙 떨어지는 것 봐.
너무 맛있다.
그래?
아니.
안 먹을 수가 없잖아. 바로 바로 봐. 아, 궁금하잖아.
와, 이렇게 맛있다고?
목살이 부드럽네.
야.
아니 육향이 일반 돼지고기랑 또 다르다.
와.
아니 고기 quality good. 그 다음은 오겹 갑시다.
아, 이거 오겹이야?
오겹입니다.
오겹? 아니, 원래 이 삼겹살이나 이런 돼지고기 먹으면 기름장이나 된장에 찍어 먹잖아.
그치.
근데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네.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아, 나는 이 꽉 차는 두께감이 너무 좋다. 안 먹어.
야, 위스키 어딨어?
아, 진짜. 아니, 오늘 꼭 먹어야겠냐고.
아, 한 잔만 먹자니까. 야, 뭐 이게 뭐냐 이게?
시원하게 먹을. 뭐가?
이게 너무 엉망진창인데 뭔가.
아니, 그 정도는 해. 그 정도면 정돈돼 있는 거야. 왜 거길 왜 열어?
아니, 위스키 찾으려고 그런 거지.
위스키 거기 있냐?
야, 이것도 노답이네.
뭘 노답이야.
<laughs>
내가 한테 딴지 거는 거야, 이거.
찾았다.
아이씨.
야, 글렌피딕을 여기는 데다 놓으면 안 되지.
내가 이거 진짜 그러려고 숨겨놓은 거야.
아.
그러려고. 진짜 새 거라고.
아니, 잠깐만 나와봐. 아, 좋네.
아, 이거 봐. 진짜 안 닿잖아.
그래, 내 일로 갖고 와봐.
아까 분명히 한 병 산다 그랬다, 연말에.
아, 알았어. 아.
오케이. 이 팀장 따라봐. 이것도 18년은 언더락 하면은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아깝지.
와!
모든 거에 코를 갖다 대지 마.
와, 이거 장난 아닌데?
그만 맡아. 향 날라가. 더워. 오.
와, 대박.
되게 아주 압착된 올리브 오일 같아. 오늘 이 모든 게 조 팀장의 덕분입니다.
그 상무님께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상무님이 이거 같이 와서 같이 자리를 빛내줘야 되는데.
사모님 오셨으면은 제가 바로 오픈했죠. 너무 바쁘셨기에. 그리고 아직 저를 채용을 안 하셨다는 소식이 들리. 저는 그냥 다른 회사와 협업하겠습니다.
내가 잠깐 들었는데 그냥 깔끔하게 24년 1월 1일부터.
아, 내가 언제 내가 상무님 만나뵀는데. 자, 이제 대망의 돈마호크 올립니다. 네.
무거워. 손목 조심해.
내가 이거 뭐? 미라네이드? What?
마리네이트.
말이.
마리네이트한 돈마호크니까 조심해, 조심해.
내가 이거 진짜
손목 나가.
내가 5시간 동안 marinate 한 거야.
아, 뼈가 있구나.
당연하지. 왜 돈마호크겠어.
명성! 글로벌!
예!
예. 음? 음. 먹어볼까? 먹어볼까?
예! 돈마호크!
아, 이것도 이렇게 약간 이런 비계 쪽이랑 이거 같이 해서 먹어야 되잖아요, 이거. 우와. 아니, 그 살코기랑 비계랑 같이 먹어야 돼. 진짜.
아, 그래. 같이.
각 부위마다의 매력이 있다.
아, 이게 목살과 오겹살과 뭔가 같이 어우러진 그 뭔가 진짜 돈 스테이크 그 느낌 뭔지 알 것 같다.
그런 느낌이야. 막자, 난 막자.
그거를?
난 더 마시면 더 마실 수 있는데 너가 뭐라고 할까봐.
술을 그렇게 뭐 이렇게 정해놓고 먹는 거 아니야.
야, 아, 냄새가 나고 있어.
벌써 와? 내가 또 고기만 먹기 또 서운한 것 같아가지고.
아, 왔어.
또 오빠 이거 좋아하잖아.
아,
내가 소금까지 준비했다. 이거 가락시장에서 내가 또 이거 퀵서비스 부른 거다.
고생했다, 리리.
퀵서비스 13,000원 들었다. 오늘 몇 번을 받는 거야.
으쌰. 기껏 받는다. 안 맡아, 안 맡아.
역시 개코야.
미안. 전생에 처음 맡는 향이지? 좋았어!
좋았어! 아, 이거 불판 앞에 있으니까 아우.
맛을 한번 볼게.
아, 나는 초장 갖고 와야지 참. 아우, 정신없어. 많이 안 삭혔어? 바로 안 나온다?
맛이 이상해.
이상해? 진짜? 아, 어디 볼까?
약간 B급 홍어를 먹는 것 같아.
B급. 흑산도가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니, 국내산 내가 홍어 시켜 먹었거든, 거기서.
응.
이런 맛이 아니야.
그래?
너 거기서 흑산도 먹다가 이거 먹으면 이 식감이랑 향이랑 맛이 이상해.
응.
뭔지 알겠지?
느낌적인 느낌 있지.
이건 아니야. 이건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진짜로. 그 사장님한테 클레.
못 먹는 정도는 아니야.
아니, 나는 못 먹겠어. 진짜.
나는 그렇게 막 이상할 정도는 아닌데.
이상해.
아니, 다음에 그 아예 흑산도를 먹자니까.
그러자. 근데 거기 국내산을 1kg 시켜서 걔네도 먹었거든?
응. 응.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내가 먹은 홍어 중에 손에 꼽혀.
그게 그리고 가락시장에 내가 한 두세 군데 전화를 해봤는데 서울까지는 흑산도께 안 올라온대. 왜냐면 너무 비싸대. 너무 비싸서 우리가 그나마 그게 온라인에서 싸게 산 거야, 그거. 그래서 여기 거는 서해안 것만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것 같더라고.
아, 근데 야, 잘 먹었다 덕분에 근데.
아, 진짜 내가 홍어는 너무 아쉬운데 내가 진짜 다음번에 내가 원픽한 홍어를 내가 한번 맛보서 보여줄게.
야,
이런 거는
그래, 이거 그럼 내가 잔반 처리.
야.
그래, 그 홍어 오빠가 주문해.
야, 잔반 처리 부탁해. 내 홍어 내가 그때 사올게. 짝 하라고. 이런 건 뭐야? 이런 거. 야, 이런 건 과당 먹으면 안 되는데.
과당이 뭐야? 뭐?
과당 이거 주스 아니야?
액상과당, 액상과당.
액상과당, 액상과당.
레몬즙?
어.
레몬즙은 그거 진짜로 레몬 원액이야. 그 디톡스 할 때 좋은 거야.
그거면은 나 먹을래.
그래.
원액이잖아 이거.
원액이야. 그래서 그거
아, 잠깐만, 이거 안에 그러면은 아무런 첨가가 안 돼 있는 건가?
아니 근데 그거
야, 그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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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런 거.
스페인이
희석해 먹어야 돼.
야, 탄수화물, 야, 당이, 야, 원액은 아니야.
아, 야.
야, 봐봐, 내가 맞잖아. 당이 20%인데, 액상과당은 절대 먹지 마.
아, 그거
과체 주스냐, 과체 주스.
아,
너가 그렇게 뭐 이런 걸 먹어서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아니 요만큼 넣고 500ml에 요만큼 탄다고.
어쨌든.
이런 노래를 듣고.
조 팀장이 이런 몸을 좋아하나 봐. 그런 거야? 조 팀장 이런 약간 이런 스타일 우락부락한 거 좋아해.
왜냐면은 이게 bulk up 할 때 이런 노래가 너무 좋아.
아니, 내 얘기는 이런 저기
이런 거야.
아,
근육질을 좋아하냐는 물어본 거야.
당연한, 아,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근데 뭐
이거 이제, 이거, 이렇게 할 때는, 아, 아파. 이런 거 들어야 뭔가, 나 요새 그래도 맨날 만보 채워. 이런 거 들어야 돼. 왜냐면 헬스장에 가면은 맨날 이런 노래 나오잖아.
헬스장 다녀?
아니, 가면은 이런 노래 나오잖아.